안녕하세요, 쿼드제이입니다. 오늘은 일드맥스 ETF 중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NVDY와 ULTY 팔월 배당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엔브이디와이의 팔월 배당금은 영 점 팔삼구칠 달러로 확정되었습니다. 배당 공시 전날 주가가 십칠 점 구육 달러였으니 배당률은 약 사 점 칠 퍼센트 수준인데요. 지난달보다 주가가 더 높았음에도 배당금은 오히려 줄어들어 투자자들의 아쉬움이 커졌습니다. 최근 엔비디아 주가가 계속 오르면서 NVDY 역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. 그래서 배당금도 일 달러 이상 기대했는데 결과가 낮아 실망감이 더 큰 상황이죠. 반면 유엘티와이의 이번 팔월 이 주차 배당금은 영 점 일영영육 달러로 확정되었습니다. 주배당 전환 이후 꾸준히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. 주가도 안정적이고 배당금 역시 영 점 구에서 일 점 영 달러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. 커버드콜 이티에프는 주가가 보합세일 때 최적의 성과를 내는데요. 유엘티와이가 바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많은 투자자들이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. 저 역시 조금씩 포트폴리오에서 ULTY 비중을 키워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엔브이디와이와 유엘티와이의 팔월 배당 소식을 알아봤습니다. 초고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목적은 주가 상승보다 안정적인 배당 수익이 크기 때문에 종목별 성과를 잘 체크해서 rebalancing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. 씨오엔와이 배당 일정 소식도 쿼드제이 쇼츠로 확인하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캡션의 블로그 링크를 클릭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면 일상에 꼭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